지금부터 제18대 대선 관권 부정선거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기자회견에 참석해주신 우리 18대 대선 관권 부정선거 규탄하는 시민 여러분들의 규탄 발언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명박 심판을 위한 범국민운동본부 백은종 대표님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여기 관악구 선관위도 되고 전산관리센터라고 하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뭐 기자회견을 준비하느라고 고생하신 국민연대 그분들께 수고의 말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사실은 대선이 끝나고 우리가 국회에 가서 그 개표, 수개표를 했나 안 했나 이거 많이 우리가 문제 제기를 해서 시연회까지 했는데 결국은 전자분류기, 개표 보조수단인 전자분류기에 의한 결과 발표는 분명히 선거관리 개표 매뉴얼에도 써있는 걸 위반한 것입니다. 2007년 헌재에서 그 전자분류기는 개표 보조수단이라고 판결이 있었음에도 선거관리위원회는 그 개표 보조수단 전자분류기를 그 분류기로 개표를 해서 그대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 후에 많은 사람들이 그 선관위에, 전국 선관위의 부정 사례들을 전부 받아가지고 그 잘못된 부분들을 지금 고발을 하는 중인데 이게 사실로 드러남에 있어서도 대한민국 그 사법당국이나 선관위에서는 아무런 잘못을 시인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거를 부정으로 저지르는 건, 그래서 오늘 우리는 중앙선관위 그 개표 부정에 대한 규탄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봐요.
저희들이 이렇게 떠들고 있는 게 우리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것들은
여기까지 나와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의 이러한 투쟁이나 운동들이 있었기 때문에 편히 살 수 있는 거지, 이 민주주의나 자유가 그냥 얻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협조는 못할 망정 잠시 떠드는 걸 가지고 꺼리는 부분들은 정당하지 못합니다.
아니 뭐야 지금 사람 인신공격까지 해?
중앙선관위의 18대 대선 개표 부정, 전자 시스템의 어떤 부정, 이런 것들이 드러나고 있지만 지금 국민들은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몰라, 들어가.
선거를 부정으로 저지른다는 것은 내란이 음모나 마찬가지인 국기문란 헌정 파기 행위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은 이러한 내용들이 알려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께 이러한 부정선거를 알려서 앞으로는 부정선거가 저질러지지 못하도록 미리 예방을 하고 저질러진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처벌과 책임자의 어떤 책임지는 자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난 대선에서 저지른 각종 국정원을 비롯한 부정선거들은 반드시 해결이 되고 진실이 밝혀지고 대통령이 됐다 하더라도 부정으로 당선됐다면 분명히 책임지고 사퇴해야 된다는 그런 주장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이러한 부정선거를 규명하려는 단체들은 힘을 합쳐서 끝까지 진실 규명에 앞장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명박 심판을 위한 범국민운동본부 백은종 대표님께서 지난 대선 이후에 25만 명 이상의 서명을 포함해서 선관위의 부정에 대해서 밝혀달라고 했던 그때 국민적 열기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다음은 박근혜 퇴진운동본부의 오수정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저는 지난 8월 달에 대학생들 그리고 이제 젊은이들하고 함께 청와대 앞에서 1인 시위 그리고 기자회견 등을 좀 진행을 하면서 지난 여름부터 계속해서 국민들의 관심 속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국정원 대선 개입 문제, 이 문제를 가지고 청와대에 좀 항의하는 활동들을 해오고 있고 지금도 매일 청와대 앞에서 1인 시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는 저도 아직 대학생이고요. 저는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에 획을 그었던 사건들에 대해서 사실 몸으로 체험하고 기억한 것은 없습니다. 책에서 보고 듣고 선배들에게, 어르신들에게 그 이야기를 전해 들었을 뿐입니다. 특히 이 4.19, 그리고 이 4.19를 촉발시켰던 3.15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과거에 이러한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책에서 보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경악스러운 일들이 바로 지난 18대 대선에서도 3.15 부정선거 못지않은 치밀하고 조직적이고 흉측스러운 부정선거가 총체적으로 일어났다라는 사실에 분노해서 계속해서 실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뒤편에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를 관리하고 공정하게 운영해야 될 곳에서 대선 직후부터 수많은 의혹들을 남기고 문제들을 야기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선관위가 개입했었던 부정선거의 실체들이 이제 하나둘씩 사실로 밝혀지고 있는 정황이라고 합니다. 선거를 관리해야 될 선거관리위원회가 사실상 당시 새누리당과 박근혜 후보의 전산관리 운영위원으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이 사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지금 촛불을 밝히고 있는 국정원 문제는 또 어떠합니까? 국가의 정보를 관리하고 수집하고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일해야 될 국정원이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의 온라인 선거 운동원으로 전락하는 그런 사태가 지난 대선에서 벌어졌습니다. 경찰들은 새누리당과 박근혜 후보를 지키기 위해서 사실상 지난 대선 기간 새누리당의 경호원으로 활동했다는 것이 사실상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선이 된 이후, 부정선거로 당선된 지금 이후 이 순간에도 경찰, 국정원 여전히 똑같은 행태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청와대 앞에서 1인 시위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청와대 바로 정문 앞에, 이 민원실 바로 앞에 누구나 1인 시위를 할 수 있는 1인 시위 포토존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근혜 퇴진이라고 하는 구호가 써진 제가 들고 있는 그 피켓만이 청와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건 신고 절차를 밟지 않고서도 누구나 할 수 있는 1인 시위마저도 지금의 경찰들은 박근혜에게 부정선거라는 오명을 씌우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든 발악적으로 1인 시위마저도 막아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정과 거짓으로 당선된 정권에서 부정과 거짓으로 당선된 정권, 부정과 거짓으로 이 대통령을 만들어낸 경찰과 국정원이 지금 오늘에 이르기까지 똑같이 여왕 박근혜를 지키기 위해서 발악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계속해서 촛불을 그리고 많은 시민들과 함께 들어야겠다는 생각들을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그들의 뒤에 꽁꽁 숨어서 나는 국정원 부정선거 개입과 관련이 없다, 특혜받은 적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당사자, 새누리당 당시 박근혜 후보, 최근 들어서 국민들과 약속했던 공약을 파기했다라는 논란 속에 휘말려 있습니다. 부정과 거짓으로 당선된 자가 공약을 지킬 리 없고 민주주의를 모르는 사람이 민생을 챙길 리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부정선거 문제 바로잡는 것, 단순히 유권자의 한 표 문제를 넘어서서 추상적인 민주주의가 아니라 지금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가 달린 사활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범국연대와 함께 계속해서 부정선거의 실질적인 주범인 박근혜를 끌어내리기 위한 활동에 전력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계속해서 함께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청와대 앞에서 지난 여름부터 박근혜 퇴진운동 1인 시위를 했던 박근혜 퇴진운동부 대학생 여러분들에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도 계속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그 저희 기자회견에 촛불 누리꾼 연대에서도 같이 참석을 해주시기로 하셨었는데 지금 이제 내부 사정으로 이따가 명동성당에서 행진할 때 그때 참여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하기 전에 구호 하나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국정원은 여론조작, 선관위는 개표조작, 18대 대선 원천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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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천무효. 네. 자, 그럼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선관위와 지역선관위의 컴퓨터 조작, 불법 부정선거 주관과 국정원의 여론조작을 통한 정치 개입을 규탄하고 18대 대선은 원천 무효임을 선언한다. 2012년 12월 19일 치러진 제18대 대통령 선거는 선관위와 국정원이 개입한 관권 불법 부정선거이다. 제18대 대선 전인 2012년 11월 11일 경찰은 강남구 역삼동의 한 오피스텔에서 인터넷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고 타 후보를 비난하는 인터넷 조작을 하고 있던 국정원의 여직원을 연행했다. 검찰의 수사 및 재판과 국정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바에 의하면 원세훈 전 국정원장은 원장님 지시사항에서 심리전단이 보고한 젊은 층 우군화 심리전 강화 방안 그 자체로 내용 자체가 바로 우리 원이 해야 할 일이라는 점을 명심할 것. 4.11 총선 선거 결과 다수의 종북 인물들이 국회에 진출함으로써 국가 정체성 흔들기, 원에 대한 공세가 예상되니 대처할 것이라고 지시하면서 국정원 직원들에게 여론 조작을 통한 국정원의 정치 개입을 지시했음이 드러났다. 이러한 원세훈 전 국정원장 및 국정원 직원들의 정치 개입에 대해 남재준 현 국정원장 수행자도 국정조사에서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지시사항은 국정원법 제9조 정치관여 금지의 직무 범위를 벗어난다고 밝힌 바와 같이 18대 대선에 대한 국정원의 정치 개입은 명백한 현행법 위반이며 제18대 대선이 관권 정치 개입에 개입하여 불법 부정하게 치러진 선거임이 명백하다. 또한 2012년 12월 16일 밤 11시 서울경찰청은 국정원 직원 김모 씨에게 임의 제출받은 데스크톱과 노트북 하드디스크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댓글 작성 흔적이 전혀 없었다는 보도 자료를 기습적으로 발표해서 12월 19일에 제18대 대선에 개입했다.
국정원은 서울경찰청에까지 동원하여 대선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국정원 직원을 동원한 것으로 재판에서 밝혀졌다. 국정원 박원동 국익정보국장은 권영세 박근혜 캠프 종합상황실장과 김용판 청장에게 12월 11일부터 16일 사이에 자주 통화하고 차문희 국정원 제2차장에게 보고하여 수사에 개입했다는 것도 재판부에 제출한 검찰의 증거서에서 밝혀졌다. 더불어 국정원 직원 김하영은 지난해 경찰 조사에서 거짓 진술을 통해 사건의 진상을 감추려 했다는 것도 김씨 본인의 법정 진술에서 밝혀졌다. 이 모든 사실들은 국정원이 국정원법에 명시된 본연의 직무 범위를 벗어난 대선에 개입했음을 증명하고 있으며, 동시에 현행법에 따른 서울경찰청의 정당한 수사를 방해하고 공직선거법 9조 공무원의 선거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박근혜 후보에게 유리하게 거짓 발표를 하도록 하여 정당한 법 집행을 무력화시키고 여론을 조작했다. 국정원과 서울경찰청은 현행법을 위반하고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정치 개입 행위로서 명백한 당선 무효이다. 중앙선관위는 윤정훈 목사의 십알단 비신고 사무실 운영에 대한 유죄 판결, 박근혜 후보가 참석한 12월 16일 부산 서면 유세에서 김무성 박근혜 후보 새누리당 선대위 총괄본부장이 폭로한 NLL 전문 허위사실 유포 사실, 같은 유세 자리에서 김무성이 이명박 대통령은 국정원장에게 지시해서 NLL 내용을 국민 앞에 공개하라고 했는데 공개한 사실에 대해 따라서 이명박 대통령의 대선 개입을 근거로 명백하게 당선 무효를 선언해야 한다. 국정원과 경찰청의 대선 개입보다 더욱 치명적인 문제는 중앙선관위가 제18대 대선을 불법 부정하게 주관했다는 사실이다. 중앙선관위는 지역선관위 개표장에 네트워크가 연결된 보고형 PC를 설치 운영하였다. 이는 제18대 대선 전에 컴퓨터를 이용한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되었을 때에 중앙선관위가 네트워크 연결이 없다고 해명한 것과 2013년 1월 17일 국회에서 진행한 개표 시연에서 네트워크가 연결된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모두 거짓이며 개표장에서 컴퓨터를 이용하여 불법 부정하게 선거를 주관했음을 자백한 것이다. 또한 중앙선관위는 지역선관위에서 결정하고 공표한 개표 상황표하고 다른 개표 결과를 언론사와 방송국에 제공했다. 중앙선관위와 지역선관위에서 권위를 부여해서 정보 공개한 개표 상황표와 일부 데이터를 증거를 통해서 제18대 대선 개표 상황표와 언론사의 포털 제공 일부 상황표 개표 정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 밝혀졌고 중앙선관위와 지역선관위에 대한 고소 증거로 제출되었다.
2013년 9월 28일 현재 중앙선관위는 국헌문란 및 내란죄로 고소되어 법원에 재정 신청되어 있는 상태이며 전국 251개 지역선관위 중 61개의 지역선관위원장과 사무국장이 직권남용, 직무유기, 허위 공문서 작성으로 고소되어 있다. 이제 국민들은 2012년 12월 19일과 20일에 시청한 대선 개표방송이 실제 개표 결과와는 다른 거짓 정보였고 가짜 당선 발표였음을 알게 되었다. 더불어 대구 북구에서는 법에서 정한 18시 투표 마감 전에 6개의 투표함을 부정개표했고 전국의 모든 개표장에서는 법이 정한 수개표 절차인 투표지 효력검사를 전혀 하지 않았으며 전국 251개 지역 개표장 중 118개인 46.8%의 개표장에서 투표지 교부한 수보다 실제 개표한 수가 더 많은 유령 투표가 발생했음을 나타났다. 더불어 6명의 개표 참관인이 참관할 수 없도록 전자개표기를 14대까지 운영해서 부정개표를 조장한 개표장도 많았으며 전자개표기가 투표지를 분류하기도 전에 개표 상황표를 공표하는 등 전국 251개 모든 개표장에서 불법 부정한 개표가 진행되었다는 것이 증거를 통해 밝혀졌다. 중앙선관위는 헌법 제114조의 설립 근거를 두고 있는 헌법기관이다. 중앙선관위가 절차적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불법 부정선거를 주관하여 불법 당선자를 결정했다는 것은 국헌문란이며 동시에 국민의 대표이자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권한을 방해한 것은 내란의 실행이다. 우리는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주권자 국민으로서 현행법을 위반하고 대선에 개입한 원세훈 전 국정원장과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 및 관련자들을 법이 정한 최고형으로 처벌하기를 요구한다. 우리는 불법 부정하게 대통령 선거를 주관하여 헌법을 유린하고 내란을 실행한 중앙선관위를 국헌문란과 내란의 죄로서 법이 정한 최고형으로 처벌하기를 요구한다. 우리는 헌법기관인 중앙선관위와 대통령 직속기관인 국정원이 정치에 개입하여 당선자 결정된 제18대 대선이 원천무효임을 선언한다.
선언한다.
2013년 9월 28일 범국민연대 모임 이명박 심판을 위한 범국민운동본부 촛불누리꾼연대 박근혜 퇴진운동본부. 마지막으로 구호를 제창하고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정원은 여론조작, 선관위는 개표조작, 18대선 원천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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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천무효. 예, 기자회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